여러분이 보시는 이 사진의 행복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정동섭 교수님, 전 침례신학대학원 교수님이었던 정동섭 교수님, 기독교 심리학 상담학자로 유명한 정동섭 교수님이 저술하신 행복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책이 한 2개월 전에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책입니다. 지학사에서 나왔는데 꼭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어보시도록 제가 권장합니다. 이 행복의 심리학은 여러분이 이 이름, 네, 그 책 제목 행복의 심리학, 그리고 그 저자 정동섭, 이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이 구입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텐데요. 추천사 가운데 8명이 추천사를 거기 앞에 쓰셨는데 한 가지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이렇게 추천사를 쓰신 분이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행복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방법을 잘 몰라서 행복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분께, 행복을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분께 이 책을 마음 놓고 추천합니다. 이렇게 아주 그 격찬의 내용을 서문으로 이렇게 추천사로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그 유명하신 고신대학교의 지금은 석좌 교수고 또 서울대학교의 명예교수이신 손봉호 박사님, 또 교회에서는 장로 손봉호 장로님이시죠. 네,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적극 이 책을 추천을 하셨고요. 또 다른 이 서문을 일부를 제가 읽어드리면 이 책에서 평범한 사람들과 성도들은 행복의 비결을, 목회자들은 참신한 설교의 자료들을, 부부는 행복한 관계의 지혜를, 연인들은 사랑의 선물을, 부모는 자녀들을 위한 행복의 청사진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추천사는 제가 교회 성장연구원장 김홍기 목사 제가 이 추천사에 쓴 내용입니다. 네, 제 것을 좀 말씀드려서 겸연쩍습니다만은, 네, 또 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용이 된다, 네, 그런 것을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도 이 정동섭 교수님이 이 추천사를 쓰도록 이렇게 특권을 주셔서 제가 그 추천사를 이 책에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 행복의 심리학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데요.
이 <clears throat> 행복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주제로 썼는데 그 내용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요. 행복이 뭐냐? 행복은 이 저자는 정동섭 교수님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 충만한 상태, 이게 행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정의가 좋습니까? 성경적이고, 네. 또 기쁨과 소망과 평안을 누리는 상태다. 네. 이게 또 행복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딱 맞죠? 네, 기쁨과 소망과 평안을 누리는 상태가, 그게 행복이 아니라면 무엇이겠습니까? 또 자족하는 마음의 상태를 행복이라 한다. 자족한다. content, 영어로. 그러니까 content니까 이제 만족하는 걸 말합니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행복이라 보아도 좋을 것이다. 이렇게 저자 정동섭 교수님이 이 행복의 심리학에서 행복을 정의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상태, 기쁨과 화평과 이런 것으로 충만한 상태, 또 자족하는 마음의 상태, 이게 바로 행복이다. 아주 이 행복의 심리학의 이 행복의 정의가 참 좋습니다. 이 책은 심리학이지만 또 기독교 심리학자가 쓴 것이기 때문에 그 성경을 많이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제 자족하는 마음이 행복이라고 말씀했는데 제가 그 말씀을 좀 인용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이게 감옥에서 지금 아주 형편없는 그런 그 환경 가운데 쓰신 이 편지입니다. 마멜티움 감옥에 갇혀 계신 것으로, 계셨던 것으로 다들 이해를 하는데요. 저도 거기를 가보았습니다. 지하에 있습니다. 보니까 사방 아주 뭐 천장, 바닥, 동서남북 사방벽이 다 돌이에요. 나무도 하나 없어요. 거기에서 이제 지내시는 겁니다. 옥에서 그렇게 그런 옥에서 지내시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가 그런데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자족하기를, 만족하기를 배웠다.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을 못하죠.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워노라. 아, 놀랍습니다. 어느 상황 가운데도 나는 만족한다.
이게 바로 세상의 최고의 행복자의, 최고의 승자의 외침입니다. 고백이고 선언입니다. 인생의 철학. 어떤 형편에 들어갈지라도, 감옥에 들어갈지라도, 혹은 자유한 몸이 되었을지라도, 배가 고파도 배가 불러도 어떤 형편에든지 만족하는 걸 배웠다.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바로 이게 행복이라고 그 정동섭 교수님이 그 행복의 심리학에서 정의를 하셨습니다. 참 그 바른 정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정의가, 행복에 대한 정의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이 절을 제가 말씀을 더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절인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이 뭐 도사 같은 도통하고 그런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능력 안에서 할 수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일체 모든 일에서 환경을 초월하고 참 기쁨을 가지는, 만족하는 그런 삶은 어떻게 가능한가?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가능하다. 행복의 정의에, 우리는 또 행복의 비결에 그 아주 핵심 되는 말씀을 여기서 봤습니다. 이 책에서 제가 조금 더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해지는 12가지 비결. 달리 얘기하면 지혜입니다. 아주 지혜의 심리학이다, 이렇게 우리가 제목을 바꿔서 불러도 좋아요. 지혜의 심리학이다. 네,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해지는 12가지 비결을 여기 말씀을 하셨는데 언제 좀 소개해드리면 참 좋겠는데요. 오늘은 이제 성경 구절을 성경에서 어떻게 지금 여기 12가지 비결을 말씀했는데 성경이 이걸 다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걸 제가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정동섭 교수님은 이 행복의 심리학에서 12가지 이 행복의 비결 가운데 첫 번째로 당신의 축복을 세어보아라, 이렇게 그 원리를, 지혜를 제시하셨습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그런 것이 있습니다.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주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바로 그 당신의 축복을 세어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